<laughs> 저희 필라테스 뉴 버전.
커리큘럼.
그것은 과연 <laughs> 역동적인 유연성에 초점을 맞춘, 아니, <laughs> 지금 약간 자꾸 눈치 보게 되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더 밸런스 김근국입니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더 밸런스 오남경입니다. 근국쌤 저번에 하시고 안 하신다고 하셨던 것 같은데 <laughs> 벌써 세 번째예요.
그러게요. 제가 첫 촬영 때 제작진분들께 제 의사를 충분히 전달을 해드렸는데 제 마음 같지 않게 지금 계속 흘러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맨날 잘하시면서 꼭 그러시더라. 영상들 주변 반응은 좀 어땠어요?
제가 모니터링 했을 때도 좀 어색하고 낯뜨겁고 좀 그랬는데 제 주변인들도 마찬가지겠죠?
네, 맞아요.
네.
저도 보는 저도 좀 그랬어요. 자, 그러면 이런 주위의 반응을 뒤로 하고 오늘 저희가 또 이렇게 나온 이유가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맨 처음 시간에는 저희가 누구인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두 번째는 필라테스 더 밸런스의 자랑거리, 국제지도자 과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지난 영상에 힌트가 있습니다.
아, 네, 저는 알 것 같습니다.
뭔데요?
<laughs> 지난 시간에 국제 지도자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서 제가 뉴버전을 언급했었거든요.
오, 역시 오늘의 주제는 바로 국제지도자 과정인 뉴 버전입니다. 뉴 버전, 그것은 무엇인가? 뉴 버전은 어떤 걸까요?
뉴버전은 국제 지도자 과정에서 새로 나온 과정인데요. 정통과 현재의 필라테스를 효과적으로 함께 발전해 나가기 위해서 2000년대 초반에 만들어진 새로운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난 40여 년간 필라테스 업계의 표준을 개선하면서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제작하고 국가의 설정에 맞게 교육과정을 변화시키며 업계를 선도하는 게 바로 밸런스드 바디인데요. 그 위상에 맞게 필라테스 더 밸런스에서는 밸런스 바디의 뉴 버전을 교육을 받을 수 있다는 거죠. 즉, 뉴 버전은 1세대 교육과정뿐만 아니라 현대에 맞게 재해석된 필라테스의 교육이라는 이야기인 거죠.
정통성은 유지하고 현대에 맞는 교육 커리큘럼이라 실전에서 인증받는 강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역시 필라테스 더 밸런스죠. 그러면 뉴버전 교육과정은 어떤 게 있는지 한 번 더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뉴 버전 교육과정은요, Core Align, Moto, Body, Barre, Orbit, Arc의 교육과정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와, 확실히 기존에 있던 국제 지도자 과정에는 없고 추가된 과정들이 많이 보입니다. 그렇다면 각 과정들에 대해서도 상세히 한 번 더 설명해 주세요.
네, 우선 Core Align은요. Core Align 운동들은 조절된 안정성과 역동적인 가동성 사이에 균형을 이루어 건강하여 활기 넘치는 몸을 만드는 것이 그 목적인데요. 기능적인 움직임을 통해 심신의 재활훈련과 신체의 단련이 동시에 가능하며 몸통의 통합성, 상체 강화와 균형감 있는 하체 강화, 보행과 역동적인 유연성에 초점을 둬서 수강생들의 개인 레벨에 맞춘 그야말로 맞춤 교육이라는 거죠.
그 다음 과정이 모토에 대해서도 이어서 금국 선생님이 계속 설명해 주세요.
네, 모터 과정은요. 움직임의 원리, 유산소 운동, 밸런스, 그리고 폼 롤러의 이완 동작을 결합하여 만들어졌는데요. PMA와 ACE에서 인증하는 CEC가 인정되는 과정입니다. 또한 모토는 신체의 바른 정렬에서 필요한 심부 근육 운동과 코어 컨트롤, 균형 운동, 그리고 기능적인 움직임 패턴의 재교육은 물론 재활훈련에도 도움이 되는 과정이죠.
와, 설명만 들어도 진짜 이것저것 다 배우고 싶을 것 같은데요.
왜 이러세요? 오늘 선생님, 여기서 끝이 아니잖아요.
그럼요. 그 다음 과정으로는 body라는 과정인데요. 중력을 거슬러 신체의 정렬을 정확히 유지하는 과정을 통해 코어 근육을 강화시키며 기능적으로 코어와 팔다리의 협응을 통한 전신 통합 운동입니다. 기능적으로 코어와 팔, 다리의 협응을 통해서 효과적인 운동 잠재력을 키울 수 있는 과정이죠.
네, 다음은 바로 바 과정인데요. 원래 로테버크의 방법을 최대한 활용하고 밸런스 바디의 움직임 원리를 적용한 프로그램입니다. 바 운동의 강도와 높은 에너지를 최우선으로 유지하는 동시에 신체의 인지를 강조하며 기능적 신체 단련과 기본 및 변형 동작을 익힐 수 있는 과정입니다. 이제 마지막 과정을 설명할 차례인데요. 제가 마지막을 멋있게 장식하고 싶지만 특별히 오난경 선생님께 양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마지막은 바로 오르빗 아크 과정인데요. 필라테스의 새로운 장을 열었다고 할 수 있는 오르빗은 척추의 유연성, 안정성, 근력 강화, 균형과 조절 능력 증진을 위한 운동 도구 및 스텝 배럴을 한 단계 진화시킨 도구를 활용한 프로그램이고, 아크는 스텝 배럴을 한 단계 진화시킨 도구로서 현대인들의 몸 상태에 따른 적용이 가능하도록 커브의 다양성이 있고 무게가 가벼워 사용하기가 쉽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필라테스 더 밸런스의 밸런스 바디 국제 지도자 과정인 뉴 버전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어떠셨어요, 선생님?
저는 아직 많이 목마릅니다. 아무래도 사실 알려드리고 싶은 게 굉장히 많은데 영상 시간 관계상 너무 짧게만 알려드린 것 같아서 많이 아쉬워요.
저도 더 알려드리고 싶은데요. 선생님, 저희는 항상 언제든지 알려드릴 수 있는 필라테스 더 밸런스 유튜브 채널이 있잖아요.
그럼요. 저희가 또 필라테스 더 밸런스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필라테스에 대한 꿀팁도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laughs> 머리 박았어.